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한 사람의 하루와 마음을 조용히 따라가는 이야기 기록입니다. 나이가 들면 큰 사건보다 말하지 못했던 마음이 더 크게 남을 때가 있지요. 여기서는 누가 옳고 그른지를 따지기보다 그날의 마음이 어땠는지, 왜 그 말이 목에 걸렸는지 그 시간을 함께 걸어가 보려 합니다. 영상은 길지만 급하게 몰아가지 않겠습니다. 천천히 편하게 틀어놓고 들어주셔도 괜찮아요. 혹시 비슷한 마음이 떠오르시면 댓글로 조용히 남겨주세요. 누군가의 한 줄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기도 하니까요. 오늘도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하루 종일 연락을 기다렸지만 끝내 전화 한 통이 오지 않았던 그날의 기록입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마음이 어떻게 변해가는지 그 시간을 함께 들려드릴게요. 아침부터 휴대폰을 식탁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평소엔 가방에 넣어두는데 그날만은 눈에 보여야 마음이 놓였거든요. 벨소리가 들릴까봐 라디오 소리도 줄였고 현관 쪽으로 귀가 자꾸 갔습니다. 오늘은 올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렇게 아침이 지나고 시간은 생각보다 빨리 점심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갈수록 마음은 더 느리게 움직이는 것 같았습니다. 아침에는 그래도 할 일이 있었습니다. 설거지를 하고 집안을 한번 훑어보고 창문도 열어 환기를 시켰습니다. 몸을 움직이고 있으면 기다린다는 생각이 조금은 옅어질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쓸데없는 일까지 만들어 했습니다. 이미 정리한 서랍을 다시 열어보고 입지 않는 옷도 괜히 한 번 더 접어봤습니다. 그러다 문득 손이 멈추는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서 있으면 그제야 기다림이 제자리를 찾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화면은 아침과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알림도 없고 부재중 전화도 없고 조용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해서 한 번 더 화면을 켜봤습니다. 의미 없는 행동이라는 걸 알면서도 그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마음이 더 불안해졌습니다. 아직 아침이니까 점심쯤에는 오겠지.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몇 번이나 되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계를 보니 벌써 점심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배는 그다지 고프지 않았지만 시간이 되니 밥은 먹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부엌에 서서 밥을 데우며 또 한 번 휴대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습니다. 혹시라도 그 사이에 전화가 오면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밥을 먹으면서도 숟가락은 천천히 움직였고 눈은 자꾸 휴대폰 쪽으로 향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밥을 먹을 때 전화가 울리면 밥 먹고 전화할게 라고 말하곤 했는데 그날은 밥을 먹는 중이라는 사실조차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전화가 울리기만 하면 모든 걸 멈추고 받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점심을 다 먹고 나서도 한동안 식탁에 그대로 앉아 있었습니다. 치우면 될 걸 알면서도 괜히 자리를 뜨면 그 사이에 전화가 올까봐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점심시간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아침처럼 가벼운 기대보다는 조금 다른 마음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오늘은 라는 생각이 고개를 들었다가 아니야 아직은 이라는 말로 다시 눌러보기도 했습니다. 기대와 포기가 서로 자리를 바꾸며 마음속을 오가고 있었습니다. 점심이 지나면 오후가 옵니다. 그리고 오후가 되면 하루는 생각보다 빠르게 저녁을 향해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그 사실을 알면서도 그날만큼은 시간이 조금이라도 천천히 가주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점심이 지나고 나자 집안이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아침에는 그래도 시간이 앞으로 남아있다는 여유 같은 게 있었는데 오후가 되니 하루가 서서히 끝을 향해 가고 있다는 느낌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마음을 완전히 내려놓지는 못했습니다. 아직 오후니까 이 시간쯤이면 연락이 올 수도 있지 이런 생각을 하며 괜히 창밖을 한 번 더 바라보고 시계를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휴대폰 배터리를 유난히 아끼게 된 것도 그때였습니다. 혹시라도 전화가 올 때 꺼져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화면 밝기도 줄이고 쓸데없이 만지지도 않았습니다. 벨소리도 괜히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혹시 내가 못 듣는 소리로 설정해둔 건 아닐까 싶어서요. 그런데 아무리 확인해도 휴대폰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오후 세 시쯤이 되자 마음속에서 두 가지 생각이 번갈아 고개를 들었습니다. 곧 올 거야. 오늘은 아닐 수도 있겠지. 이 두 생각이 마치 줄다리기 하듯 제 마음을 이리저리 끌어당겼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포기하지 못한 채 저녁 전에는 한 번쯤은 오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마지막처럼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출도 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집을 비웠다가 전화가 오면 놓칠 것 같았거든요. 현관 앞에 신발을 가지런히 두고 집 안에만 머물렀습니다. 시간은 생각보다 빠르게 흘러가고 있었고 창밖의 햇빛은 조금씩 기울고 있었습니다. 그 햇빛을 보며 마음 한쪽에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그 생각이 들자 조금은 허탈해졌고 조금은 마음이 가라앉았습니다. 그래도 휴대폰을 완전히 내려놓지는 못했습니다. 식탁 위, 소파 옆, 눈에 잘 띄는 곳에 계속 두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순간 울릴지도 모른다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오후는 그렇게 기대와 체념 사이를 오가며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해가 완전히 기울자 집안의 분위기도 조금 달라졌습니다. 창밖은 어두워지고 텔레비전 소리는 괜히 더 크게 들렸습니다. 뉴스에서 흘러나오는 사람들 이야기들이 이상하게도 제 이야기와는 아무 상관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제야 하루가 거의 끝나가고 있다는 걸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라는 생각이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전화보다 이제는 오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조금씩 자리를 잡기 시작했습니다. 저녁을 먹어야 했지만 입맛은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도 시간이 되었으니 밥은 먹어야 할 것 같아 부엌으로 갔습니다. 밥을 데우면서도 식탁에 앉아서도 휴대폰은 손이 닿는 곳에 두었습니다. 혹시나 지금이라도 벨소리가 울리면 바로 받을 수 있도록요. 하지만 숟가락을 내려놓을 때까지 그 어떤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마음속에서 조용히 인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아니구나. 크게 실망하지 않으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바쁘겠지. 내일 하면 되지. 이런 말들을 제가 먼저 마음속에 꺼내놓았습니다. 누군가 대신 해주지 않은 말들을 제가 제 자신에게 먼저 건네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깊어질수록 집안은 더 조용해졌고 그 조용함은 조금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날의 저녁은 그렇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천천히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밤이 되자 하루는 거의 끝이 나 있었습니다. 불을 하나둘 끄고 잠자리에 들 준비를 하면서도 마음 한쪽에서는 여전히 작은 기대가 남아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지금쯤은 오지 않을까 하는 마지막 기대였습니다. 침대 옆에 휴대폰을 조심스럽게 놓아두었습니다. 소리가 잘 들리도록 진동은 꺼두고 벨소리만 남겨두었습니다. 그렇게까지 해놓고도 이내 제가 웃음이 나왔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그래도 완전히 포기하지 못한 채 불을 끄고 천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오늘 하루를 천천히 되짚어 보았습니다. 아침의 기대, 점심의 불안, 오후의 망설임, 그리고 저녁의 체념까지 그 모든 시간이 하루 안에 다 들어 있었습니다. 결국 연락이 오지 않았다는 사실보다 하루를 기다림으로만 채워버린 제 자신이 조금은 안쓰럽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런 말을 해주었습니다. 괜찮다. 오늘은 그냥 지나간 하루다. 그 말을 몇 번이나 되뇌고 나서야 조금씩 눈이 감기기 시작했습니다. 휴대폰은 여전히 곁에 있었고 소리는 끝내 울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연락을 기다린 하루는 조용히 끝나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어제와 크게 다른 건 없었습니다. 집은 여전히 조용했고 휴대폰에도 새로운 알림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이상하게 마음은 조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어제는 기다림이 하루를 다 채웠다면 오늘은 그 기다림을 어디에 둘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창문을 열자 아침 공기가 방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차갑고 조금 더 분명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바람을 맞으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제는 연락을 기다린 하루였고 오늘은 내가 나를 돌보는 하루가 될 수도 있겠구나. 아무도 전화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하루는 다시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부엌으로 가서 물을 끓이고 컵을 들고 천천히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아직 숨쉬고 있었고 아직 하루를 살아갈 힘은 남아 있었습니다. 연락이 오지 않았다고 해서 내 하루의 의미까지 사라지는 건 아니라는 걸 그제야 조금 알 것 같았습니다. 어쩌면 기다림이 문제였던 게 아니라 기다리는 동안 내 마음을 너무 비워두었던 게 문제였을지도 모릅니다. 그 생각이 들자 조금은 마음이 단단해졌습니다. 다음에 또 이런 하루가 오더라도 어제처럼 온종일 나를 비워두지는 않겠다고 조용히 스스로에게 말해주었습니다. 연락을 기다린 하루는 아무 일도 없었던 날처럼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던 게 아니라 아무 말도 오가지 않았을 뿐이라는 걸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기다림이 사람을 힘들게 하는 건 연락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 내 마음이 갈 곳을 잃기 때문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전화 한 통이 하루를 살게 해주는 건 아니지만 기다림만으로 하루를 보내는 건 생각보다 마음을 많이 소모하게 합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나도 이런 하루가 있었지 하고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기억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도 연락을 기다리며 하루를 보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오늘만큼은 잠시라도 자기 마음을 다른 곳에 두셔도 괜찮다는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이 이야기를 들으시며 비슷한 마음이 떠오르셨다면 댓글로 조용히 한 줄만 남겨주셔도 괜찮습니다. 누군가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되기도 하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